UNDERkg 앱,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 플러스를 통해 UNDERkg 소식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UNDERkg 맥스클리어입니다. 지난번에 WD My Passport Ultra 메탈 버전 외장하드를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그보다 더 진화한 WD My Passport Wireless 외장하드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무선 외장하드예요. 무선 기능을 어디까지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패키지 전면에는 외장하드 외형이 보이고요. 전면이 이렇게 열려요. 그래서 안에 외장하드를 살펴볼 수 있고, 패키지 뒷면에 이 제품에 대한 특징이 한 세 가지 정도 나와 있습니다. 컨텐츠를 무선으로 저장 및 공유할 수 있고, 현장에서 에스디카드로 백업을 할 수 있고, 오랜 시간 지속되는 배터리가 들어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개봉을 해볼게요. 구성품으로는 외장하드 본체와 사용 설명서, 충전 및 연결해주는 유에스비 삼 점 영 케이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터내셔널 플러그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구성품 중에서 이 인터내셔널 플러그 세트에 대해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출력은 이 암페어고요. 백십 볼트 전용 플러그인데 각 나라에 맞춰서 이 플러그 앞부분을 이렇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다른 플러그도 한번 껴볼게요. 네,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데 문제는 국내용 플러그가 안 들어 있습니다. 국내에서 저, 정식으로 유통을 하는 제품인데 국내용 플러그가 없어요. 그나마 구매를 하면 이 이백이십 볼트 대시코 하나 넣어주긴 하는데 기본 구성품에서 빠졌다는 건 다소 아쉬운 부분입니다. 제품 외형을 살펴보면 실버와 블랙 투톤이 잘 어울려져 있고 모던하고 심플하게 디자인이 아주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무선 외장하드이고 배터리가 들어가 있다 보니 두께는 요즘 나오는 외장하드에 비해 많이 두꺼운 편입니다. 이 두께는 아직까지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대부분의 무선 외장하드들이 크기가 크고 두껍다는 점 알아두시길 바라고요. 그래도 이 제품은 두께만 두껍지 전체적인 크기는 한 손에 들어올 만큼 괜찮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면에 제품명이 보이고요. 그 옆에 전원과 와이파이 상태를 알려주는 엘이디가 위치해 있습니다. 위에는 전원 버튼과 더블유피에스 버튼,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가 있네요. 뒷면에는 미끄럼 방지를 해주는 이제 고무 팁이 부착이 되어 있고요. 각종 인증 로고와 핀 번호와 시리얼 번호가 이제 적힌 스티커가 붙여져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특이한 점은 무선 외장 하드이기도 하지만 이 옆에 에스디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사진을 찍고 바로 에스디카드를 이 외장하드에 넣어 무선으로 공유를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무선 외장하드에서 찾아볼 수 없는 차별화된 기능이죠. 일반적인 외장하드로 사용하는 것도 아주 간단합니다. 이 케이블을 꽂아서 피씨에만 연결해주면 일반 외장하드처럼 사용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무선 연결이겠죠? 일단 모바일 기기에 연결하려면 어플리케이션을 설치를 해줘야 합니다. 이 앱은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에서만 이용이 가능하고요. 앱을 실행하기 전 먼저 와이파이 설정에 들어가서 마이 패스포트를 연결해 주세요. 와이파이가 상태가 괜찮다면 여기에 파란불이 들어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결이 되었다는 가정하에 앱을 실행을 해 볼게요. 스마트폰 안에서 외장하드의 파일들을 다 살펴볼 수 있고요. 저장된 사진이나 음악, 비디오 파일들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한번 영상을 실행을 해 볼게요. 실시간으로 스트림을 해주고요. 아주 끊김없이 부드럽게 고화질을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이렇게 delay 현상이 없는 거는 그 영상의 파일 이제 해상도에 따라 다릅니다. 포케이 해상도에서는 살짝 delay 현상이 있고요. 풀에이치디까지는 아무런 문제 없이 재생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무선으로 총 여덟 대 기기까지 연결이 가능해서 가정에서 이 외장하드 하나만으로 거실이나 각자의 방에서 따로따로 영상을 보거나 음악을 들을 수도 있겠죠. 확장성 면에서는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피씨에서 와이파이로 이 외장하드를 연결을 해서 똑같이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피씨나 모바일 기기나 이 제품을 와이파이로 연결을 하면 인터넷을 사용할 수가 없겠죠. 그럴 땐 여기 더블유피에스 버튼을 눌러주고 인터넷 공유기 더블유피에스 버튼도 눌러줘서 이 외장하드와 인터넷 공유기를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런 상태에서 와이파이 설정에 들어가 이 제품 연결을 하면 외장하드도 사용할 수 있고 인터넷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대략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가고요. 배터리가 부족할 때 이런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서 충전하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더블유디사의 My Passport Wireless 무선 외장하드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에스디카드를 외장하드에 넣어 무선 공유를 할 수 있고 여러 대의 기기를 연결할 수 있는 확장성과 타사의 제품들에 비해 오래가는 배터리가 장점인 제품입니다. 하지만 이 제품만의 문제는 아니지만 현재 출시된 무선 외장하드, 외장하드들은 아직까지는 무선으로 파일을 주고받고 하는 속도가 기술적인 한계 때문인지 몰라도 유선으로 연결했을 때에 비해 속도 차이가 많이 나는 편입니다. 영상을 스트리밍을 해서 보는 건 크게 문제가 안 되지만 용량 큰 파일을 옮길 때는 이 유선 케이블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앞서 설명해드린 기능 말고도 다른 기능들이 더 많은데요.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UNDERkg 웹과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해당 리뷰를 살펴보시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 UNDERkg 맥스클리어였습니다.